기후위기에 대하여 마지막 경고라는 외침이 재앙 수준의 피해를 일으키고 국제사회의 극한적 갈등과 전쟁의 지속 등 인류의 안전을 위협하고 행복을 앗아가고 있는 총체적 난제는 지구촌 전체의 위기가 되고 있습니다. 부분적이고 분야별로 단절되었던 안전관리를 탈피하여 경영 차원의 총체적 관리 시스템을 우리나라에 최초로 도입한 공간안전인증과 대한민국 안전대상은 이 시대와 미래를 지켜나갈 나침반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의 극복과 미래지향적 역할의 정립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며 다재적 협업을 강화하고 있는 대한민국 소방청은 오늘에 만족하지 않고 내일을 준비하여 지속적인 성찰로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목표의 달성을 위한 가장 든든한 협력체로 공간 안전의 품질과 수준을 높이고 있는 한국안전인증원, 세계적인 K소방 기준 전파의 주역 한국소방산업기술원, 품격 있는 안전문화 창출의 일 번지 한국소방안전원은 대한민국 안전대상의 오늘을 만들었으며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안전대상의 명예에 이름을 올리기 어려운 것은 최고의 품질과 품격을 기조로 하는 시상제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안전대상이 시작부터 지켜온 이 사명의 수호는 각계 최고의 전문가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하여 공정하고 엄격한 심사를 거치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올해 스물세 번째를 맞은 대한민국 안전대상은 학계, 기술계, 공공기관 등에 소속된 각계 최고의 전문가로 심사위원단을 구성해 씨이오부터 모든 구성원이 모두가 하나 되어 혼신의 열정을 품고 안전에는 끝이 없다는 무한 책임의 일체가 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현장에 대하여 우수기업상, 공로상, 공모전이 지향하는 바에 맞게 창의적인 도전과 남다른 성과를 찾아내 자랑스러운 영예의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는 안전 철학의 가치를 받들어 미루지 않고 도전하여 성과를 거둔 모범기업, 그리고 그것을 움직이는 동력이 된 사람들을 대한민국 안전대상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첨단 아이씨티 신기술 탄생의 메카 네이버 일칠팔사, 전기차 부품 제조의 글로벌 솔루션 엘지 마그나 이파워 트레인, 에이아이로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는 힘 에스케이텔레콤, 한국석유화학 발전 신화의 역사 금호석유화학 울산 수지공장, 자연 친화적 오토캠핑 리조트의 표준 동해시설관리공단 망상 오토캠핑 리조트, 쇼핑 안전문화의 선두주자 롯데쇼핑 롯데몰 진주점, 새만금 산단 이 차 전지 분야의 주역 금도건설 첨보 비엘에스 군산공장, 토털 쇼핑 문화의 신기원을 연 롯데쇼핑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 안전한 쉼터와 평생교육의 문화공간 인천시설공단 인천노인종합문화회관, 행복한 생활의 시작 신세계 의정부점, 안전신속 물류운송의 세계적 표준 씨제이 대한통운 피앤디 광양철강센터, 안전과 물류가 함께 움직이는 신세계 디에프 통합물류센터, 창조적인 미래투자의 중심 공간 롯데지주 인재개발원 오산 캠퍼스, 건강과 행복을 만드는 곳 창원시설공단 마산 하포스포츠센터, 인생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만드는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청담 평생학습관, 즐거운 꿈과 생활이 시작되는 롯데쇼핑 관악점, 청소년 존중과 행복의 보금자리 남양주 도시공사 펀그라운드 진점, 조국의 가장 높은 곳을 지키는 인재양성의 요람 공군사관학교, 항공우주방산 분야의 세계적 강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건강과 행복을 가꾸고 꽃피는 곳 용산구 시설관리공단 용산구 문화체육센터, 소방기술 선진화와 인재양성의 외길 숭실사이버대학교 교수 김학중, 도민안전의 일일구 천병 전북소방본부 일일구 종합상황실 이홍상, 전기차 화재방지 시스템 개발의 주역 육송, 안전하고 행복한 에너지를 만드는 한국남부발전 차장 김민규, 실천적 안전활동의 리더 전주시설관리공단 팀장 이상훈, 창의적 시설관리의 아이디어 부산시설공단 과장 김갑식, 내가 흘린 땀은 시민의 안전 서울시설공단 과장 김도훈, 세계를 이끌 인재양성의 요람 건국대학교, 화재 감지기 테스터의 표준 원우 이에프 엔지니어링, 국소소화장치 가드렉스 클린 엔에프 방제, 현장을 누비는 안전컨트롤타워 현대건설 현장소장 김민정, 에너지에 행복을 담아 공급하는 한국전력공사 경남본부, 내진형 천장 경량철골 시스템 공간테크, 태양광 호스릴 비상소화장치 중경기술 주식회사, 아이오티형 자동가스소화장치 창창한 주식회사, 한층 더 고급화된 재호흡장치 K-디펜스, 눈에 띄는 스티커 한 장의 힘 최우영, 노래하며 배우는 안전 보라비전교회 경모의 새 친구팀, 방심하면 찾아오는 위험 부경대학교 경각심팀, 응급 환자에게 구급차를 양보해주세요. 경남소방본부 황동환, 박혜진, 방화문은 생명의 문 화천소방서 한정현, 소화기의 방연 마스크가 한국폴리텍대학 대구캠퍼스 유엠 스튜던츠팀, 안전교육도 유쾌하게 한국교통대학교 장두철팀, 내 집부터 안전하려면 충남대학교 사이렌팀, 차량 소화기 비치는 필수 엘지에너지솔루션 엔솔세이프팀, 리튬 배터리 충전 안전교육 오산대학교 안전지킴이. 대한민국 안전대상이 걸어온 이십삼 년의 역사는 K소방 창출의 원동력 중 중요한 하나였음을 자부합니다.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양지와 음지를 가리지 않는 현장의 안전역군들이 있기에 대한민국 안전대상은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안전대상이 찾아내 세상에 알린 영광의 얼굴들은 세계 최고의 안전 대한민국을 만드는 빛이 되어 세상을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당찬 도전의 대한민국 안전대상은 바로 여러분의 것입니다.